자, 마지막 단계 하기 전에 지금 이 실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대체할 수 있는 방법 제가 먼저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두 코로 아이코드 만들 건데요. 이거는 만드셔서 여기에 그 꽈배기 장식 달아줄 때 이 방법을 쓰시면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알려드립니다. 자, 코 두 개 잡으시고 보통 아이코드는 세 개로 만드는데 이거는 어, 두 코로 만들 거예요. 자, 이렇게 사슬 두 개가 돼 있으면 여기 첫 번째 사슬에 바늘 넣어서 실 당겨주시고 그럼 두 코가 걸리죠? 그러면 요거 방금 여기 실 나왔던데 잘 잡아주세요. 바늘 빼신 다음에 실 당겨와서 앞에 거 먼저, 그 다음 뒤에 거 다시 바늘 빼주시고 앞에 거 먼저, 그 다음에 뒤에 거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해 주시면 돼요. 앞에 거 먼저, 그 다음 뒤에 거. 그러면 조금씩 지금 모양이 만들어지는 게 보이죠? 이렇게 쭉 뜨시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이거를 저는 한번 해보니까 이 끈이 한 여기 한 곳에만 한 넉넉 잡고 한 백육십 센티미터 정도가 필요하거든요. 근데 그게 두 면이잖아요. 그러니까 백육십 센티미터짜리 두 개를 만드셔야 됩니다. 금방 만들어요, 이거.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사용하는 이 마크라메 실을 대체를 해서 장식을 만들 수 있고, 자, 그 다음에는 여기 안에 들어가야 되는 끈을 대체할 새우뜨기. 새우뜨기는 이렇게 돼 있는 걸 새우뜨기라고 합니다. 제가 이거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새우뜨기도 사슬 두 개로 시작합니다. 자, 매듭 하나 해주시고 사슬 두 개. 하나, 둘. 아무래도 탄탄하게 만들어야 되니까 조금 텐션 강하게 해서 떠주세요. 자, 이렇게 두 코가 됐으면 여기 첫 번째 코에 바늘 넣어서 실 자, 끌어당기시면 이렇게 두, 두 줄이 걸리죠. 그러면 이 실 모두 통과.
하시고 지금 요렇게 된 상태에서 요 편물을 어, 오른쪽 방향으로 오른쪽 방향으로 살짝 돌려주시면 지금 이렇게 약간 늘어진 듯한 이 줄이 보이실 거예요. 요거 여기에다가 바늘 넣으셔서 실 끌어당기시면 또 두 줄이 걸립니다. 그러면 두 줄 모두 통과. 자, 또 이 상태에서 또 오른쪽으로 살짝 돌려주시면 이번엔 두 가닥이 나오죠. 이 두 가닥 모두 예, 바늘 찌르신 다음에 실 끌어오시고 두 줄 걸렸으면 두 가닥 모두 통과. 자, 다시 살짝 오른쪽으로 돌려주면 또 두 가닥 나오죠. 두 가닥에 두 가닥 모두에 바늘 넣으시고 실 끌어오신 다음에 바늘에 실 두 줄 걸리면 두 줄 모두 통과. 또 돌리면 또 나오죠. 여기 두 가닥 여기다가 바늘 넣으시고 실 끌어오신 다음에 두 줄 걸리면 두 줄 모두 통과. 이렇게 해서 새우뜨기를 이거를 반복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렇게 해서 뜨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근데 요거 새우뜨기 해주는 실은 이런 모찌, 이건 제가 보여드리려고 좀 이 모찌실로 제가 한 거고, 어, 면사 같은 탄탄한 재질로 해서 떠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여기 마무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끈을 이제 여기 안에다가 넣는 거예요. 이건 너무 간단해요. 그냥 여기 안에다가 끈을 넣으신 다음에 안쪽으로 자, 이렇게 감싸듯이 해서 감싸듯이 해서 여기를 이렇게 돗바늘, 돗바늘 이용하셔서 이렇게 한 코 한 코 잡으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해서 쭉 이렇게 왔다 갔다 해서 돗바늘로 꼬매주시면 돼요. 근데 꼬매주시는데 어, 여기 가운데 부분 여기는 남겨놓으시고 이쪽을 제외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 그러니까 이 손잡이 부분 제외한 양쪽에만 일단은 이거를 넣고 좀 꼬매주시면 돼요. 제가 이거 꼬매는 작업은 생략을 하고 하고 돌아오고 그 다음 게 중요하니까 그 다음 걸로 진행을 할게요.
저는 미리 한쪽 면을 만들어 왔고 반대편 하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사이에 줄 넣으실 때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약간 제가 안으로 살짝 당겨서 이 여기 지금 바닥보다 얘가 살짝 자연스럽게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지금 이렇게 끈을 넣으시면 이렇게 당기시면 이게 당겨지거든요. 근데 이거를 살짝 안으로 해주셔야 이렇게 들으셨을 때 조금 더 이게 각이 잡히면서 안정감이 삽니다. 자, 이게 안으로 줄을 넣어주시고 이어주실 때는 이따가 이제 요거 이 꽈배기 모양 하면서 어떻게 연결하는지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그리고 하시고 하실 때 여기 가운데는 놔두고 요 손잡이 부분은 놔두고 지금 양쪽으로 다 돗바늘 이용해서 어, 이렇게 꼬매준 상태입니다. 자, 보이시죠? 이거 꽈배기를 하고 난 다음에 이거는 그 꽈배기 했던 줄이랑 같이 해서 꼬매야 되기 때문에 남겨놔야 되는 거예요. 자, 꽈배기를 한번 넣어 볼게요. 큐. 자, 어디에 넣어 주셔야 되냐면 지금 여기 손잡이 시작하는 부분 바로 옆에 여기 이 U라인 들어가는 라인이죠. 여기 여기에다가 실을 넣어주세요. 저는 실이 굵으니까 굵은 거 사용해서 하겠습니다. 실이 이 줄이 이런 방향으로 들어가야 돼요. 여기 짧은 게 이쪽으로 좀 오고 긴 게 뒤쪽으로 가게 하신 다음에 빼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빠지죠? 자, 모양이 이쁘려면 이게 약간 이런 식으로 꼬여 있어야 이쁩니다. 자, 이제부터 무늬 들어가는데 무늬 넣는 거는 제가 명칭을 꽈배기라고 해서 그렇지 사실 어, 이게 그 빼뜨기랑 체인 잡는 거랑 비슷해요. 자, 여기 네트 한 칸 걸으시고 그 다음 칸에 이렇게 넣으셔서 넣으셔서 끌어와 주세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요렇게 나왔죠? 자, 한 칸 거르고 할 거니까 그 걸은 길이만큼 얘를 잘 잡아주시고 한 요 정도 되게 잡아주시고 다시 여기에 넣어서 실 끌어와 주시면 돼요. 그러면 또 이렇게 나왔죠? 어려운 거는 하나도 없고 그냥 꼼꼼하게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렇게 됐습니다. 자, 다시 네트 한 칸 거르고 실 끌어와서 이렇게 뒤에는 이런 식으로 돼요. 자, 그 다음에 또 한 칸 건너뛰고 여기 에다가 또 당겨 오시고, 자, 그 다음은 어디로 갈 거냐면 지금 여기 이렇게 코주림 했던 부분, 여기 처음 시작단, 여기 첫 네트에다가 실 끌어와 주세요. 또 이번에는 이게 사선으로 가기 때문에 한 칸 안 거르고 바로 여기에다가 할게요. 그래야 길이가 맞을 것 같네요. 아니, 한 칸 걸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음, 한 칸 걸은 게 아니죠. 바로 옆쪽으로 하셔서 또 끌어와 주세요.
자, 이제부터는 똑같이 네트 하나 거르고 또 네트 하나 거르고 또 네트 하나 걸렀죠. 여기에다가 이렇게. 그 다음은 여기. 이 그냥 손으로 빼셔도 되고 저는 코바늘을 사용했는데 이 지금 사용하는 실 굵기에 맞춰서 적당한 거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이쪽으로 갈게요. 이쪽으로. 양쪽을 대칭으로 놨을 때 넣는 위치가 어, 대칭돼서 맞지는 않아요. 자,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고, 자, 이번에는 한 칸 거르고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 또 한 칸 거르고 이렇게 또 한 칸 거르고 이렇게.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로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거 하실 때는 이렇게 빼주신 다음에 여기 안으로 통과시켜서 여기 뒤에 실에다 한번 걸치고 다시 빼줄게요.
그 다음에 다시 나왔던 자리로 이렇게 넣어줄까요? 예쁘게 나왔던 자리로 다시 넣어주세요. 자, 이 체인의 굵기랑 길이가 잘 맞아야지 이 모양도 예쁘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그거 예쁘게 잘 이렇게 잡아주시고, 자, 그럼 뒤쪽이 나오는데 여기다가 한번 걸쳐 줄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끈 쪽으로, 이 네트무늬 끈 쪽으로 실이 양쪽으로 이렇게 가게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저는 이 끈을 사용하지만 만약에 이 끈을 사용을 안 하시고 이렇게 코바늘로 떠서 사용하시는 분은 뭐 이렇게 연결하는 거는 돗바늘로 왔다 갔다 몇 번 하면 되니까 쉬운데, 이거는 좀 꼬매줘야 돼요. 제가 빠르게 빠른 재생으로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실을 사용하시는 분은 여기서 이으실 때 요거를 살짝 좀 풀어주세요. 풀고 여기를 끈으로 좀 돌돌돌 묶어서 바늘로 왔다 갔다 해주시면 이 굵기가 이렇게 안 두꺼워지고 얘랑 좀 동일하게 되거든요. 자, 이렇게 티 안 나는 같은 색 실 사용하셔서 양쪽을 묶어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묶어주신 다음에 바늘에 실 넣으시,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몇 번 왔다 갔다만 해주시면 돼요. 실 왔다 갔다 하신 다음에 실 끊어주시고 여기 양쪽 여기 지저분하니까 이게 최대한 가까이 해서 잘라주세요. 이쪽도 끊어줘야 되겠죠? 최대한 가까이. 자, 그럼 이렇게 됐고 이거를 같이 잡아서 이렇게 돗바늘로 여기 꼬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대칭되게 한 코씩 잡으셔서 꼼꼼하게 꼬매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좀 꼬매실 때 꼼꼼하게 꼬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쭉 꼬매주시면 이렇게 맞은편처럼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샌드비치 네트백은 완성이 됐습니다. 자, 바로 보너스 영상 들어갈게요. 제가, 어, 어린이 가방을 남은 짜투리실을 활용을 해서 만든 건데요. 이 만든 거는 일 편에서 보시면 이 바닥하고 이 몸통 올라가는 거는 똑같이 적용을 해서 만든 거예요. 저는 이거, 어, 짝수 코 플러스 원이죠. 이 스물네 코 플러스 원 해서 스물다섯 코 잡고 바닥을 시작을 했고, 바닥은 세 단을 떴습니다. 그렇게 해서 몸통 올라가고, 바뀌는 거는 요거밖에 없어요. 위에 이거는 지난번에 그 여름 버킷백 만들고 남은 짜투리 실이거든요. 그거 활용해서 이렇게 위에 이렇게 좀 예쁜 무늬를 좀 넣어, 넣어 봤는데, 요거는 다른 거니까 요거 하는 것만 알려드리고 핵꿀팁 또 알려드립니다. 자, 이걸 첫 코라고 생각을 하세요. 첫 코라고 생각을 하시고, 자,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바늘에 실 감으시고, 그 다음 한길 긴뜨기 사이에다가 바늘 넣으셔서 긴뜨기 하나, 긴뜨기 하나, 긴뜨기 두 개, 긴뜨기 세 개 하신 다음에 그 옆에 있는 한길 긴뜨기로 가신 다음에 빼뜨기 해주시면 이런 모양이 완성이 됩니다. 네, 저는 이거, 어, 친구 딸내미 선물, 선물을 해줄 거라서, 어, 짜투리실 활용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 봤고, 저는 여기 지퍼를 달아줄 거예요. 애들을, 애들이 쓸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지퍼가 좀 안전해요. 애들은. 그쵸? 그 다음에 이제 끈 달아주면 되겠죠? 근데 이렇게만 하면 굉장히 밋밋하잖아요. 우리 네트백이, 어, 예쁜데 한편으로는 좀 밋밋해 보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 이 밋밋함을 어떻게 예쁘게 개선을 해볼까 생각을 하다가 엄청난 생활의 발견을 했어요. 그거는 바로 짜잔! 이게 뭐, 뭘까요? <laughs> 이게 그 우리 크록스 많이 신잖아요. 크록스 이렇게 신발 위에 장식하는 지비츠라는 이런 아이템들이 있어요. 오픈마켓에 가시면 몇천 종이 있어요. 그 중에서 제가 몇 개를 좀 골라봤습니다.
우리 이런 네트, 이런 구멍 사이로 뭔가를 아, 넣을 수 있지 않을까 제가 생각을 해봤더니 이런 방법이 있더라고요. 자, 국내 최초인 것 같아요. 크록스 회사에서 상 줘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자, 이런 지비츠를 사용을 해서 여기 네트백에다가 껴주시는 거예요. 엄청나게 많은 종류가 있어요. 자, 그 중에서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요거. 이런 지비츠를 여기 사이에다가 이렇게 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가방에 장식이 달립니다. 또 우리 지난번에 네온사인 그 파우치 가방 만들었잖아요. 그때 만들었던 거. 이런 거에도 예쁜 당근인데요. 짠! 또 다른 느낌의 이런 것들이 연출이 되죠. 이 하나 다는 거의 차이가. 아, 예뻐요. 어, 이, 이런 거에도 달아주면 돼요. 여기에는 뭘 달아줄까요? 어, 요거는 미키마우스. 집에 네트백 만드신 거 있으시면 이런 거 활용을 해서 한번 연출을 해보세요. 또 다른 그런 느낌이 연출이 됩니다. 그리고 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또 이런 거 가지고 디아이와이 하시면서 또 재미를 또 느낄 수 있겠죠. 엄청 많아요, 종류가. 이런 것도 있고 심지어 이런 막대 사탕 같은 것도 있어요. 한번 달아볼까요? 그리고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각종 자동차들이 있어요. 남자애들 자동차 좋아하잖아요. 어, 이건 아이스크림이네요. 아이스크림도 한번 달아보고, 이런 식으로 지비츠를 사용해서 나만의 가방, 나만의 파우치 이런 거 연출이 가능합니다. 아, 이거 엄청난 생활의 발견. 대단하죠? 그리고 이게 구멍, 이게 어떤 네트냐에 따라서 다른데, 이제 가는 실로 좀 촘촘하게 네트를 하신 분들은 그냥 이 상태로 놔둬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만약에 좀 빠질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빠질 것 같다고 판단이 되시면 이렇게 뒤에 가시면 지금 이 지비츠가 들어간 이 라운드 있죠? 여기 라운드. 이 라운드를 그냥 어, 뭐 같은 실 사용하셔도 되고 그냥 안 보이는 그냥 일반 실 사용하셔서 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옆을 이렇게 떠주셔가지고 한번 바느질을 해주시면 얘가 이렇게 딱 조여져요. 자, 저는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메이드인한코한코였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